융 실장님, 바다 가신다면서요?
아니, 그걸 어떻게...
가시는 김에 사진 좀 부탁드려요.
쉬러 가는 건데 촬영을요?
네.
콘티는요?
융 실장님 마음대로요.
알겠습니다. 분명 내 마음대로 하라고 했다. 머릿속으로만 생각했던 컷을 시도해보자. 세차를 한다. 고속도로 진입한다. 휴게소도 들러준다. 맛있는 우동이다. 배도 채웠고 다시 출발한다. 도착했다. 근데 이게 뭐지? 맞다. 하필 그날 다녀왔다. 역시 인생은 쉽지 않다. 젠장. 어찌됐든 촬영은 해야 한다. 제품을 모래에 꽂아준다. 촬영한다. 모래를 정리한다. 다시 촬영한다. 가져온 꽃을 꽂아준다. 촬영한다. 배치를 조금 바꿔준다. 결과물을 확인한다. 괜찮다. 이대로 끝내기 아쉽다. 몇 컷 더 찍고 싶다. 바닷물에서 촬영한다. 파도랑 같이 찍으면 좋겠다. 파도에 떠내려온다. 또 떠내려온다. 아, 이란. 계획을 바꾼다. 바닷물 바로 옆으로 옮긴다. 어떻게 할지 고민한다. 꽃을 꽂아준다. 열심히 꽂아준다. 안 꽂힌다. 그냥 기댄다. 촬영한다. 이건 나의 열정이다. 바닷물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린다. 계속 기다린다. 한 컷을 만들기 위한 기다림이다. 촬영한다. 건졌다. 또 온다. 촬영한다. 오케이. 마무리는 조개구이다. 전 이제 쉬러 가겠습니다.
융 실장님, 정말 감탄을 금치 못하겠네요. 너무 좋아요. 이거 제가 자유롭게 써도 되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건가요? 말씀 좀 해주세요.